삼 세트 경기 아킬론 황무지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최용화 선수입니다.
엘지아이엠 용화,
어윤수 선수 한방 공격에 무너진 최용화 선수입니다. 아킬론 황무지를 꺼내들었고요. 여기 세게 받고 승자전 올라타야죠. 이에 맞서는 저그 강력한 펀치력을 선보인 어윤수 선수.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스,
한 방에 있는 선수죠. 어, 지금 산란못 올라가네요.
네.
한 방에 있습니다, 어윤수.
구모세 어윤수.
예.
네.
저는 한번 이 유리할 때 그 유리함을 쭉 이어나가는 그런 능력 있는 선수예요.
그렇죠. 이 선수가 노림수가 있는 선수예요.
예. 아, 그렇죠.
토스전에서 이 부분을 상당히 저는 어, 큰 점수를 주고 싶다 어, 이런 생각을 항상 하는데 이 아킬론 황무지를 토스가 꺼내들었을 때 기본적으로 토스는 더블하고 싶어합니다.
예.
근데 앞마당에 입구 심시티를 할 때 굉장히 넓은 지역을 한번 커버해야 된다는 거, 이게 토스 입장에서도 압박이거든요. 거기 다 맞고 나서 연결체 지으면 너무 늦고, 그래서 저글링 뽑아서 압박을 초반에 해주고 시작하면은 토스가 멀티하는 타이밍이 생각보다 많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근데 바로 더블을 하진 않고 일단은 예, 관문 상태에서 정찰도 빨리 왔어요.
네.
그렇죠. 최용화 선수 이 경기 일 세트 경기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요거는 네, 어, 이거 보고 할 수 있겠는데요.
<laughs>
야, 최용화 선수
예.
음.
수상함을 느꼈습니다.
그렇죠.
<laughs> 어, 아이, 아이, 또, 아,
자, 이번에 자, 몰아칠 때 조금 더 고... 아, 봤어요.
아, 네.
자, 산란못을 좀 빨리 지었구나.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
요러면은 토스 입장에서 이 빌드를 상대로 절대 지지 않는 운영을 어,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초반에 위협 요소를 완전 배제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지금부터 예, 원가스 더블 할 생각이었더라도 두 번째 가스 올리고 삼관문 더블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초반에 뭐 엇박자에 발업이 되든 뭐 저글링으로 다시 몰아치든 뭐가 되든 토스 입장에서 완전히 탄탄하게 다 막으면서 어, 자신도 위협 압박까지 할 수가 있고요.
네.
조금 그거는 근데 너무 아이, 소극적으로 안전한 거 아니야? 생각이 들면은 광전사만 증폭으로 찍으면서 그냥 원관문 더블하는 것도 되고요.
네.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것도.
광전사 지금 찍고 있죠. 절반 정도 생산이 됐습니다. 빠른 정찰로 상대방의 의도를 먼저 알아챈 최용화 선수 지금 대비를 하고 있어요.
어 근데 예, 예, 광전사 집결지가 밖으로 찍혀서 잠깐 놀랬는데 예, 안으로 바꿔줬고.
하나 나오죠? 예.
네.
자, 세기 가지고 들어가면서 좀 괴롭혀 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광전사 하나가 지금 나왔고요.
네. 음. 네. 어우, 타격 면적을 건물로 잘 좁혀놔서 이거는 광전사 따돌리고 쑥 들어갈 자리가 잘 없네요.
예.
어, 이거는 수비, 예, 수비 좋은데요?
<laughs> 여기서
음.
때릴 게 없어요.
예, 뭐 좋은 위치를 왔다 갔다 하면은
음.
때리, 때리지도 않고 왔다 갔다만 하고 있네요.
충분히 수비가 되기 때문에요.
<laughs> 아니 뭐 관문 때려서 지금 깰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참.
예.
예.
야! 자, 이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돌아주고 도함 네 기. 예, 연결체 바로 짓네요.
오. 네, 구못 상대로 원관문에 탐사정 하나도 안 잃고 오히려 저글링은 몰아내면서 이렇게 빨리 연결체 지었다.
네.
와, 이건 최용화 선수의 초반이 너무 좋은데요?
네. 자, 빠른 정찰을 통해서 상대방의 초반 움직임 확인한 이후에 잘 맞춰나가고 있는 최용화 선수예요.
음.
연결체 타이밍도 좋고요.
네.
어윤수 선수도 근처에서 확인한 이후에 다수의 일벌레를 지금 생산하고 있어요.
네, 상대방도 이게 초반에 가난하게 시작한 체제이기 때문에 발업이 빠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마찬가지로 최용화 선수도 뭐 발업도 빠르지 않은데 라는 생각으로 앞마당, 원래 이제 앞마당 상관문을 하는 이유가 앞마당 하면 발업 쪽으로 막 들어와가지고 연결체 때리고 이러니까 멀티 막 못하니까 파수기 뽑고 어, 확장하는 건데 지금은 그럴 염려가 없는 거죠, 염려가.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숨김 탐사정으로 앞마당 부화장을 시, 짓기 시작하자마자 또 봤죠. 그러니까 본진에서 가스 안 올린다라는 걸 유추할 수 있는 충분한 근거가 또 있었고, 야, 이래저래 최용화 선수는 분위기가 너무 좋은 가운데, 예, 어윤수 선수는 지금 받는 지금 심적 압박감이 심할 겁니다.
네.
알티에스의 나비 효과 얘기 자주 말씀드리는데 그 나비 날갯짓이 가져오는 그 바람이 제일 센 종족이 저그예요. 저그는 가난하게 출발했을 때와 부주, 부유하게 출발했을 때의 체감상 예, 그 테크 높, 어, 높여나가고 막 부 싸는 그 느낌이 제일 심하게 차이 나거든요.
아유, 그쵸. 삶의 질이 달라요.
아, 그렇죠.
<laughs> 저그는 진짜 삶의 질이
예. 예.
어떻게 이게 태어났느냐, 태어나서 어떻게 운영하는 초반에, 그러니까 이 초반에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달라요. 예. 이제 네.
<laughs> 예.
그러니까요. 예.
자, 힘들어요.
<laughs>
아니, 초반에 좀 가난하게 힘들면 이 승리를 거둬도 힘들게 이겨요. 예.
네, 뭐 진짜 힘들게 힘들게 하는데 저그가 일단 그래도 희망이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열심히 열심히 지금 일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모으고 있는
네.
예.
저그예요.
좀 더 바쁘게 일해야 됩니다.
네.
자, 삼 번 잠깐 좀 올렸고요.
어이구. 어, 우주관문의 의도를 아직은 크게는 생각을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굉장히 좀 위험한 위치에 떠 있는 대군주가 넷이나 있거든요.
예.
예, 이런 피해 누적되면은 저그는 따라갈 희망이 전혀 없어지고, 아, 그렇죠. 빨리빨리, 빨리빨리 이거 갖다 다섯이었네요. 예. 빨리빨리 돌아와야죠, 이거, 이거.
그렇죠. 자, 들어가서 좀 하나 정리하고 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초반에 지금, 예.
네. 장담할 수 있습니다. 저 대군주 다섯 가만히 있었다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잡히면 저그 이 게임 절대 못 이깁니다.
네.
네.
아,
빨리,
<laughs>
그렇죠.
빨리, 빨리, 빨리 돌아와야 됩니다, 저거.
예. 자, 어, 야, 어, 시야, 야, 놓치지 않네요. 바로 들어가서 지금 정리하고 있고요.
네, 그럼요.
두 기 잡았고요. 자, 아래쪽 두 변에 또 세 기가 퍼져 있거든요. 자, 나머지 좀 나와 있던 대군주들은 뒤쪽으로 좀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얘는 운 좋으면 안 잡히겠네요. 현재까지 둘, 이 정도만 아직까지는 뭐 용인할 수 있는 범위 이내.
어우, 예. 여기도 좀, 예.
네. 아직까지는 뭐, 예, 뭐 둘 정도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최용화 선수는 그러면서 상대방의 대군주를 잡아주고 초반에 빠른 가난하게 출발한 저그기 때문에 자신도 그냥 뭐 추가적인 관문 명령 안 찍죠.
그쵸?
불사조로 상대방 쭉 보면서 맞춰가겠다는 생각으로 재련소 두 개 올리고 탐사정만 계속 뽑고 관측선 뽑고 때릴 수 있는 병력을 뽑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보고 업그레이드하고 이런 것만 지금 어, 잔뜩 늘려주고 있는 최용화 선수입니다.
<laughs>
예.
지금 확실히 유리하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도 할만한 게임.
방어 포자 톡스는 지금 완성이 돼 있고요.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견제하기는 좀 힘든 상황.
여왕은 이번에 홀드 잘 해놨죠. 안 딸려나가고 있어요.
네.
자, 네 기 들어가서 그래도 좀 피해를 감수하고도 지금 견제를 하고 있는 최용화 선수고요.
네, 앞서 이제 불사조로 툭툭 쳐보고 상대방의 수비 정도, 대응 사이즈 이런 거를 파악해봤던 최용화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불사조가 애초에 별로 이렇게 뭐 적극적으로 견제하고 싶은 마음이 그렇게 크지 않아 보입니다. 그냥 가볍게 가볍게 찔러나 보고, 예, 뭐 어차피 안쪽에 들어가봐야 포착 쏠 수 있을 건데 라는 생각에 그냥 집결지 흘리는 거나 뭐 운 좋으면 주워 먹지 뭐 이러면서 좀 불사조를 소극적으로 쓰면서 오히려 테크 쪽으로 신경을 많이 쓰고 있죠, 토스가. 아, 뭐 이런 거 하나 주워 먹는 이런 거 참 좋고요. 그래서 어, 지금은 불사조를 잘 막고 있다고 저그가 딱히 득점하는 느낌은 아닌 상황.
네.
토스 막 재련소 두 개 돌아가고, 보통은 저그가 진화장을 두 개, 두 개를 돌리는데 토스가 막 공방업하고 있고, 아, 이건 기본 병력도 무서워지겠 뭐 그런 느낌이다.
그렇죠. 예.
음. 다행히 빨리 봤네요, 그래도.
자, 위쪽으로 좀 들어가서 확인 끝냈고요. 재련소 돌아가는 것까지 봤습니다.
네.
히드라 위주로 병력 생산하고 있는 어윤수 선수. 최용화 선수 추가 확장을 좀 시도하고 있거든요.
뭐, 아, 이거 가서 딱 끝낼 타이밍은 안 나올 것 같고, 끌려가면은 좀 안 좋을 것 같고, 이 선택하기 애매하다. 이럴 때 저그는 군단 숙주 가야 됩니다. 예, 중간에서 그냥 라인 쭉 형성해놓고 길게 가자. 어차피 너도 올 생각 없지? 나도 안 갈래. 예, 이런 생각으로 군단 숙주 운영하는 게 이럴 때는 제일 좋은 선택입니다.
네. 자, 아래쪽으로 좀 돌아가서 지금 뭐 한두 개씩 끊어먹고는 있어요.
아이고. 네.
아유, 히드라 두 개 아까운 거. 예.
네. 자, 돌아오는데 계속 현재 이어지죠?
네. 이 맵을 프로토스가 이 맵을 고른 이유 자체가 이렇게 길게 갈 수 있는 여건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 맵을 지금 고르고 길게 갈 준비를 애초에 하고 나온 프로토스라서, 그래서 어윤수 선수가 초반에 조금 피해를 주면서 유리한 출발을 하기 위해서 구못을 한 어, 그런 시도를 했었는데 무위로 돌아갔고요.
<laughs> 그쵸?
근데 초반에 구못한 거는 이제는 뭐 상관없는 시점이 돼버리고 말았죠.
네.
서로서로 그 이후에는 워낙 잘 뽑고 잘 먹었으니까 그 이후에는 이제부터는 웬만하면 서로 뚫기 힘든 그런 상황으로 경기가 치닫고 있네요.
음. 네, 근데 불사조가 생각보다 오래 살아남아서 생각 이상의 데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소소하게 뭐 가시 캐는 거 슬쩍 들어준 거 뭐 한두 번 뭐 그럴 수 있지, 두 번 뭐 그럴 수 있지, 세 번 되면 아, 짜증나고, 네 번 다섯 번 아 짜증난다. 이 저 입장에서 그런 게 슬슬 데미지가 누적돼. 예, 그 정도로 어, 불사조는 야금야금 자기 성과를 다 해줬고, 예, 이거는 저그가 뚫어서 끝낼 사이즈는 한동안은 안 나옵니다. 한동안은 안 나오고, 예, 군단 숙주 눌러준 선택 좋고요.
네.
내구력 증진 업그레이드 뭐 눌러준 거 좋고요. 길게 가야죠.
그렇죠.
예, 그렇게 길게 갔을 때 저그에게 큰 힘이 돼주는 게 또 점막이에요. 보통 테란전의 점막 중요하다고 하는데 토스전에서도 점막이 중요해지는 타이밍은 바로 군단 숙주 운영 옆에 촉수 지어야 될 때, 이때는 점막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지금부터는 점막도 있는 힘껏 넓혀줘야 됩니다.
네. 자, 센터 싸움 준비하고 있는 어윤수 선수.
네.
네.
자, 군단 숙주 거기다가 업그레이드까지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최용화 선수, 예.
군락을 빨리 올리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군단 숙주 무리군주로 그냥 아예 상대방 조여버려서 숨막히게 해버리겠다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어윤수 선수고요.
음.
요게 미리미리만 조여지게 되면 무리군주가 머리에서 뜨면은 진짜 프로토스 입장에서 절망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근데 군단 숙주 말고는 딱히 다른 병력은 굉장히 부실해서 군단 숙주가 혼자 나가 있을 수는 절대 없는 상황이에요.
음. <laughs>
예, 입구를 조이면 좋겠습니다만 그러기에는 너무나 역부족인 상황이죠.
식충도 연사력이 좋은 녀석이기 때문에 공방업 영향을 식충이 많이 받아요. 그래서 토스가 지금 막 이업이 막 벌써 막 되려 그러는데 저 이업이 완료된 상태에서 토스가 한번 관문병력 힘 짜내면은 거신수가 생각보다 부족해도 앞점멸과 함께 군단 숙주의 본체를 그냥 깜짝 타이밍에 확 잡아먹는 이런 전술을 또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예, 저그는 언제나 군단 숙주 본체를 지키면서 조심스럽게 운영하고 옆에 서포트하는 병력이 항상 대기하고 있어야 되고요.
네. 추가 견제 들어가고 있는 최용화 선수입니다. 가만히 있지 않아요, 지금.
네, 속칭 업발이라고 하죠. 업발. 그걸 예, 식충도 많이 갔습니다.
예. 자, 이리치고 저리 추구하면서 상대방의 경기 움직임을 지금 확인하고 있고,
네.
최용화 선수 추가와 자원을 확보하면서 병력 추가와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어요.
음.
네, 군단 숙주와 무리군주로 완전히 지금 힘에 중점을 둔 조합을 갖춘 어윤수 선수이기 때문에 힘이 센 대신 어, 잃는 게 있죠.
음.
스피드를 완전히 잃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가시촉수로 그냥 나 여기 안 볼래 라는 생각으로 가시촉수로 여기 그냥 도배를 해버리고 군단 숙주와 무리군주로 상대방 그냥 진영 뚫어버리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토스 한번 힘 줍니다.
내려와주면은 네, 내려오면은 이 무리군주가 변태되기 전에 내려오면은 그러, 그러면 저기 입장에서 위험하고요.
네.
네, 이거는 한 방 힘을 꽉 주고 토스가 내려오면은 인구수가 토스가 적을지라도 예, 한 번은 센터를 뚫어볼 수 있는 이런 욕심을 내볼 수 있는 응집 화력이 되고요.
네.
그러니까 여기저기 촉수 지어져서 분광기 대비도 하는 동시에, 어, 동시에 정면에서도 촉수 대비해주는 거, 이건 판단 아주 좋은 거예요.
네.
저거 안 하면 이 타이밍에 뚫렸습니다.
자, 조금씩 전진하기 시작하는 최용화 선수고요.
네.
안쪽에 관문 숫자까지 확인하죠.
식충 뱉고 어이쿠야, 이 상대방이 생각보다 적극적으로 오네 싶으면은 군단 숙주 본체는 조금 더 뒤로 가고 조금 더 뒤로 가고 이런 식으로 잘하고 있어요, 어윤수.
예. 예. 자, 내려가면서 좀 밀어붙이고 있는데 뭐 깊숙하게 내려가는 것은 아닙니다.
오.
좀 가다가 좀 멈추고 있고요.
네, 이러면서 조금 더 이제 금상첨화라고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된다면은 살모사 한둘만 보여줘서 어? 결국에는 살모사를 쓰나? 라고 고위기사 테크를 유도해놓고 그래놓고 무리군주가 뜨면은 진짜 금상첨화거든요. 예, 아직은 예, 살모사의 의도는 없는 가운데 그래도 무리군주를 띄우는데 성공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지금 변태 중이고, 자, 나왔습니다.
음. 어, 버티기 운영, 버티기 운영 좋네요, 어윤수 선수. 초반에 되게 불리하게 출발했는데 여기까지 추가 데미지 뭐, 뭐 이 흔들리기 이런 거 없이 잘 왔습니다. 이거 돌파 시도하면은 무리군주 뜹니다.
네, 일단 돌파!
이백 대 이백삼이고요. 무리군주가 딱 나왔어요. 들어오는 타이밍이 나와 있어요.
아니 토스 입장에서 어이쿠야 싶거든요.
네.
이거는 앞점멸하면은 무리군주에 죽어요.
그렇죠.
이거는.
예. 자, 뒤에서도 식충이 나오고 있고요.
아, 이거 싸우면 안 되는데 토스.
들어가서 싸움이 역장 펼치고 우선 싸워요, 그냥.
어휴,
안쪽 들어가서,
앞점멸! 오!
어, 식충쿨, 식충쿨 곧 오거든요.
오, 식충에. 그렇죠. 이제 들어옵니다.
식충쿨 금방 오거든요.
무리군주. 아!
추적자 다 죽습니다.
자, 여기
수열!
추적자 다.
수혈까지 들어가고 있어요.
아, 앞점멸은 미스 판단이었어요.
예, 자, 추가 병력 지금 나오긴 했습니다. 자, 들어오는 병력. 자, 조금씩 여기서 지금 신경도 계속 가고 있거든요. 물량 싸움이에요.
네, 업그레이드 잘 됐다는 생각이 그래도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는 최용화 선수고 추가 바퀴 일단 지켰고요, 어윤수도.
네. 네, 식충.
네.
자, 나오는데 한 번 더
시충, 시충, 시충.
네, 어,
타이밍 좀 떨어지는 상황이거든요.
앞점멸, 무리군주, 무리군주, 무리군주,
네.
자,
무리군주.
식충 나오기 직전에 무리군주를 일단 잡아주는 토스.
무리군주 들어왔다가 잡아주고 최용화 싸움 잘하네요.
야, 요번 업발로 이거를 일단 잡았고요.
네, 요번 전멸은 좋았습니다.
예.
네.
아까는 식충과 무리군주가 같이 있는 자리 발밑에 들어와서 <laughs> 좀 손해를 봤는데
삼삼업, 예. 이게 왜 이래?
예.
네, 왜 이렇게 자신감 있나 했더니 삼삼업 돼서 왔네요, 삼삼업.
<laughs> 네.
그렇죠. 자, 업그레이드가 뒷받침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도 고급 병력이 한 번 다 소모가 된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예, 방금 싸움에서 무리군주를 제거했다고 전황이 유리해진 건 아니에요.
아이고, 네.
이거는 저그의 버티기식 차력, 어, 군락 운영, 쌓아나기 운영이 지금 너무너무너무 좋은 상태고 여기를 흔들기 위해서는 토스가 일반적으로 지금부터 하는 선택은 아 이거 분광기로 흔들어야 되나?
그렇죠.
광전사 암흑기사로 흔들어야 되나? 근데 촉수 대비 이미 본진까지 다 돼 있습니다.
네. 이런 조합의 저그에게 가장 위협적인 건 그냥 빈집 털리는 게 제일 무서운 건데, 저그 병력이 상대방 진영 쪽으로 가면은 빈집을 못 털어요.
그쵸.
프로토스가 자기 집이 이제 날아가게 생겼으니까.
<laughs> 네.
이렇게 어중간한 위치에 있을 때 빈집을 가야지 저그도 아 갔다가 돌아왔다 갔다가 돌아왔다 막 위아도 해군했다가 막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은 이거 이제 상대방 진영까지 가버렸어요.
음.
네.
네.
이러면 프로토스가 빈집 가는 게 아니고 수비해야 됩니다. 근데 화력상으로 수비가 안 되는 병력이죠, 이거.
와, 이런 포지션에서 식충 맞이하면 토스 압박감, 좌절감 장난 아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식충 상대로 뒷점을 하면은 무리 그 군단 숙주가 언버로우 해가지고
아유, 지금 들어가고 싶어서
네.
앞으로 옵니다.
들어가고 싶어서 난리가 났잖아요. 추적자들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자, 여기 맞으면서 들어가네요.
예.
지금 위로 들어가서 한두 개나 잡고 가거든요, 식충은.
점점 군단 숙주는 깊숙하게 burrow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식충이 더 빨리, 체감상 식충 쿨이 짧게 느껴지는 거예요.
예. 자, 소모전이 가능한 상황이에요. 바로 오죠, 바로.
예, 한 발 앞에서 심기니까.
예.
앞전면 일단 희열!
들어가서 여기서 좀 정리를 했습니다만 그래도 바퀴와 그리고 군단 숙주가 있습니다.
예.
또 와요.
업잘된 추적자의 컨트롤 자체는 나쁘진 않습니다만, 하지만 올 추적자로 막을 수 있으면 이게 군락 조합이 아니죠, 그게.
식충!
네. 치고 빠지고는 계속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공짜 유닛이 식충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네, 갇혔어요. 밀봉됐습니다, 이거는 이제.
예. 들어오는 병력은 막기조차 지금 벅차요.
네.
자, 죽지도 않죠. 또 나옵니다.
밀봉됐어요. 여왕까지 도착했죠.
아, 후반 운영 진짜 깔끔하고 탄탄하네요. 지지.
제제.
체제 끝났습니다. 자, 이번 초반에 좀 손해를 보며 시작한 어윤수 선수의 수비적인 운영을 통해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자, 이번 경기 최용화 선수를 어윤수 선수가 잡아내고 승자로 올라가서 다시 한번 프로토스전을 펼치겠네요.
네, 진짜로 이거는 어 정말 불리할 때 할 수 있는 최고의 판단이었습니다. 거기서 막 무리수를 둬서 게임을 던진 것도 아니고, 네, 막 어이없을 정도로 배를 불리면서 소위 말하는 로또승을 노린 그런 것도 아니고, 진짜 반발짝 뒤져졌으면은 영원히 반발짝 쫓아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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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승점에서 결국에 만나서 이백 대 이백 싸움을 유도하면 된다. 진짜 인내심 좋게 천천히 잘 따라갔고 이 후반 토스전 운영은 예술이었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네.
정말 잘했습니다.
조급하지 않았습니다. 끌려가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어, 초반에 구못으로 출발해 상대방에 피해를 주려고 했었는데 그것이 일단 실패로 돌아가면서 기회비용을 많이 잃었죠.
네.
아, 초반에 유리하게 불, 어, 부유하게 출발할 수 있었던 저그가 부유하게 출발하지 못했고, 하지만 그 이후에 빠르게 트리플을 어, 먹고 팔가스를 빨리 먹은 다음에 상대도 보니까 이제로도 돌리면서 막 천천히 나올 생각이란 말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빨리 군단 숙주를 띄웠었고, 어, 군단 숙주를 띄우고 거기까지 왔습니다. 군락을 올린 다음에 무리군주를 또 엄청나게 빨리 띄웠습니다.
음.
네.
전진해서 막 싸우는 게 아니고 무리군주를 띄운 그 선택이 좋았고요. 상대방이 삼성원 믿고 내려오니까 그걸 딱 잡아먹고
네.
그렇죠.
아슬아슬했어요. 무리군주 없었으면 그냥 뚫렸죠, 그거.
예. 내려오는 타이밍에 무리군주 변태가 마무리가 됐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촉수로 아슬아슬한 타이밍 버티고 아슬아슬한 타이밍 버티니까 무리군주로 또 아슬하게 버텨지고 무리군주 아슬아슬하게 라인 붕괴될 것 같으니까 옆에서 막 여왕 수혈해주고 추가 바퀴 튀어나오고 여러 번의 그런 고비를 넘긴 끝에 딱 정리를 해보니까 어느새
네.
음.
어휴 나는 병력이 다 살아있고 이백인데 토스는 병력 반이 없어져 있고 이런 그림이 마침내 이제 고생 끝에 낙이 온 그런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경기였습니다.
자, 힘든 여정을 치르고 어윤수 선수가 승자전 올라갔습니다. 서성민 선수의 대결이거든요. 프로토스와 저그 둘 중에 한 명은 십육 강에 올라가게 됩니다. 잠시 후에 서성민, 어윤수 승자전 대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You're gonna take this higher, higher and higher. You're gonna take it this higher, higher and higher. Oh, you're gonna take it all the way.